자, 여러분, 만천이 산길에 왔습니다. 산길에 이렇게 산길이 쭉 나 있죠. 저 멀리 산도 보이고 구름도 보이고 좋다. 이곳에 만천이 왜 왔을까요? 사실 지난번에 그 개미귀신이 좀 필요하다고 그래서 우리 선생님께서 한 이백 마리 필요하다 그래서 갔다가 아하, 못 잡았습니다. 그래서 할 수 없이 다른 곤충을 잡으러 온 김에 그것을 채워주기 위해서 만천이 한번 또 도전해 보았습니다. 이런 데도 있냐고요? 바닷가에 있는 거 아니냐고요? 아닙니다. 이런 산길에도, 이런 산길이 이렇게 경사진 곳에, 경사진 곳에 이것들이 약간의 사질토 그런 것만 있으면 집을 질 수 있는 막 돌들만 있는 돌밭은 없습니다. 그런 곳에는 개미귀신이 항상 있습니다. 하하, 개미귀신 채집 돌입. 음, 자, 개미귀신을 잡으려면 맨 처음에 무엇을 해야죠? 이렇게 산길에 이렇게 경사진 곳에서 잘 살펴보면은 이렇게 개미귀신 집이 요거 보이십니까? 요거? 오호, 요거 잘 안 보이시겠다. 하여간 요렇게 깔때기처럼 파놓은 집이 보입니다. 종종 여기도 있고, 자, 요거 보이십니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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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요것도 잘 안 보이겠다. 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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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시죠? 요거 요거 깔때기처럼 된 거, 요거 요거 모래 함정. 예, 요렇게 요런 곳을 찾으면 됩니다. 요런 곳을 찾으면은 그 맨 밑에 뭐가 있죠? 바로 개미 귀신이 있습니다. 여기 지금 아, 생각이 많습니다. 하나, 둘, 셋, 세 개 정도를 발견했습니다. 한번 파보도록 하겠습니다. 뭘로 파느냐? 일단 요런 데는 이거를 이용할 수 없습니다. 이거, 이거, 이거. 이거는 모래사장에서 그냥 푹 푸는 거고 이건 안 되니까는 이렇게 작은 좁은 요런 작은 삽으로 요 밑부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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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요 밑에를 요렇게 팝니다. 파서 살짝 들어서 여기다가 탁 놓는 거죠. 여기다가 놓고 이것을 살살살살살살살 칩니다. 살살살살 치면 만약에 요 안에 개미 귀신이 있다면 잠시만요, 찾아보겠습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요거 보이십니까? 요거, 요거. 요게 바로 개미 귀신입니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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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아, 작다. 요거, 여기도. 바로 이 녀석입니다. 죽은 척하지만 분명히 개미 귀신입니다. 자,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이 녀석이 바로 개미 귀신 되겠습니다. 음흠, 이 자식, 이거, 이거, 이거. 개미 귀신은 강력한 턱을 자랑하는, 예, 보이시죠? 턱 보이시죠? 이거, 이거. 강력한 턱. 자, 저걸로 이제 개미 귀신 집에 들어온, 개미지옥에 들어온 곤충들을 큰 턱으로 꽉 물어가지고, 오호, 육즙을 쭉쭉 빨아먹는 그런 곤충입니다. 아하, 바로 명주잠자리의 유충이죠.
사실 뭐 잡는 것이 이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어렵진 않은데 이걸 한 마리씩 한 마리씩 채집해야 되기 때문에 그 많은 시간이 소요되죠. 뭐 예를 들어서 한 마리에 오 분이 걸렸다 하면은 백 마리면 오백 분, 그럼 열 시간입니까? 아하, 한 마리 일 분 걸려야지 되겠네요. 일 분 내에 잡아야 되는데 그러려면 개체수가 많은 바닷가를 선호합니다. 으흐. 여기에 또 있습니다. 요것도 한번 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곳에 있는 것들이 좀 개체수가 아직 작군요. 이것도 역시 아주 작은 놈입니다. 아하, 작다. 아하, 역시나 이곳에도 아주 소형입니다. 아하, 큰 걸 한 마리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 생각대로 잘 안 되네요. 역시나 소형. 이곳에 있는 것들은 사지 약간 좀 황토빛깔 모래라서 이 녀석들도 약간 황토빛을 냅니다. 음흠. 이게 채로 치다 보면은, 아, 이 녀석은 그나마 좀 큽니다. 사이즈가. 음흠. 자, 좀 확실히 크기가 크죠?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 뒤, 뒤집어졌다. 뒤집어졌다. 자식이. 예, 요게 바로 개미 귀신입니다. 음, 죽은 척도 잘하고, 오호. 가만히 있으면 자기가 안 보이는 줄 알고 착각도 잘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한 마리 한 마리 채집하면, 자, 어떻게 하느냐. 이 녀석들은 턱에서 알다시피 약간 좀 공격성이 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같이 합사를 하면은 다 먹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따로 통에 하나씩 하나씩 담아야 됩니다. 아하, 좀 귀찮죠? 하지만 뭐 이 방법밖에 없습니다. 일단은 채집 방법, 이런 산길에 온다, 이런 경사면에 모래가 있는 약간 사질토가 있는 그런 곳을 찾는다. 그 다음에 알다시피 깔때기 모양의 개미 귀신 집을 찾는다. 그래서 이런 작은 삽으로 그 밑부분을 판다. 그래서 이렇게 채 놓고 친다. 그러면 바로 이렇게 뭐 작은 놈들은 빠져나갈 수 있기 때문에 칠 때도 이런 데다가 놓고 쳐야 됩니다. 이런 데다 놓고 쳐야지 똑 빠져나옵니다. 아, 요 망보다 작은 것들도 많거든요. 하지만 웬만한 것들은 크기 때문에 이렇게 망에 걸려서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녀석들이 죽은 척을 하기 때문에 죽은 척을 하기 때문에 똑바로 봐야 됩니다. 마치 흙하고 유사합니다. 사실 보십시오. 참 요 녀석인데 색깔이 거의 똑같죠. 더군다나 동그랗게 말고 죽은 척 할 때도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흙인 줄 알고 버리는 경우가 있는데 아주 유심히 살펴야 됩니다. 그 다음에는 요걸 한 마리 한 마리씩 통에 보관한다. 아하, 그리고 가능하면 그 지역의 흙을 좀 퍼서 사육을 한다. 아하, 자, 이상 개미귀신 채집 방법 알려드렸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야외에 나와서 이렇게 채집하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기르는 재미도 쏠쏠합니다. 먹이 반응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아주 좋은 사육거리입니다. 아하, 자, 오늘은 만천이 이렇게 산길을 다니면서 에, 개미지옥을 파고 있는 명주잠자리 유충이죠. 개미지옥을 좀 채집했습니다. 하하. 물론 뭐 다른 거 채집하러 왔다가 하는 것이니까요. 재밌게 즐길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곤충 채집 여러분들도 즐겨보십시오. 호호. 개미귀신 채집 여기까지입니다. 만바 하이. 공기가 좋으니까는 아주 좋습니다. 하, 저 친구는 그냥 뭘 이렇게 열심히 잡나. 하하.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